마신다니까 이렇게. 제가 오늘 그 할 컨텐츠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얼마 전에 영상 하나 올라왔죠. 그 도쿄 한복판에서 후쿠시마산 물품을 팔아가지고 제가 거기에서 후쿠시마산 물이랑 주스를 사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일본인들한테 인터뷰를 하면서 한번 먹어볼 수 있냐고 물어볼 거고, 2020년 올림픽인데 지금 후쿠시마산이 도쿄 한가운데서 팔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유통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뭐 한국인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거를 한번 알아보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고, 한번 일본 사람들에게 후쿠시마산 물을 먹을 수 있는지를 한번 물어보고 먹는지, 그리고 진짜로 뭐 말만 그렇게 하고 먹진 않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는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向こうから3人いるって分かった。
あ、そうなの。こっち来て、あれ聞きたいことがあって、福島って今なんか話題じゃん。東京オリンピックのなんだかんだで。
あ、わかんない。
それなんか放射。
あ、放射能。
うん。
それもでもだいぶ前だよ。
で、今俺が福島のお水を買ってきたの。
今大丈夫なの？
お水飲める？
うん。あ、飲める飲める。
わあ、了解。
飲める。全然気にしない。
あ、気にしない派なんだ。
気にしない派。でもお腹は弱い。
了解です。だな。
<laughs> お腹弱い。
그래서 내가 만약에 후쿠시마 물을 얘한테 주면 먹겠냐라고 하니까 쟤는 먹는데요. 마신대. 와, 마신대. 아, 실화야? 俺ね、今企画をやってるのよ。2020年にオリンピックあるじゃん。オリンピックで今、福島のことが話題になってるじゃん。
あ
野球ももう福島でやったりとかして。
あ、うん。
で、放送とかでは大丈夫大丈夫って言ってるけど、それが本当に大丈夫なのか大丈夫じゃないのかっていうのが、みんな心配なんだよ。で、それでその米とかも今東京に流れて、で普通に食べ物屋さんとかで出したりとか、それで本当に安全なの。どう思うの？
大丈夫だと思うよ。
大丈夫だと思う。
うん、大丈夫。全然大丈夫。
친구도 괜찮다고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 そしたら俺がね、福島のお水買ってきたの。飲める？
ああ、飲めるよ。うん。
本当に飲める？
全然だって、
俺사왔거든요. 먹네 얘네들은. 飲んでみて。
うん。飲みます。
飲みます。 마신대요. 와, 진짜 대단하네.
Oh my God.
やっぱり信じてるんだね。
信じてる。日本だから。
福島産だけど放射が入ってるものは絶対にみんなに売らない。
そうだね。
絶対に安全なのだけ売るみたいな感じ。
日本人は丁寧だから、ちゃんとそういうのをしっかりしてるから。
일본 사람들은 이런 거는 확실히 지키기 때문에 자기는 일본은 믿고 이런 물은 먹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마셨어요. 米はどう思ってるの？米。
大丈夫だ。
米も大丈夫。あと野菜とか果物。
全部点検して OK って出してるから大丈夫だ。
아, 이 친구가 얘기하는 거는 그 내가 과일도 괜찮고 쌀도 괜찮고 야채도 괜찮고 니는 다 믿냐 하니까 아마도 다 그거를 검사해가지고 괜찮다고 오케이 사인이 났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먹일 거라서 이 친구는 예 상관없다고 믿는다고 하네요. 신호나요? <laughs>
大丈夫。
인사하세요, 인사. 인사. 인사, 인사. 저희 가게 예전에 일하던 누님이에요. 10살 많아요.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で、今、2020年のオリンピックしてるんでしょ。福島産が流れてるから、まあ、日本の人は信じて食べるけど、他の国から見ると大丈夫なのっていうのが結構あるじゃないですか。で、そこについてどう思います？まあ、信じるっていう。この人はもう福島から買ってきたお水飲んだ。お姉さんも飲める。ああ、마시는 거는 마시네. で、信じるのは信じるかどうかわかんない。そこまではわかんない。
わかんないけど、もしそうだとしても、別に飲める。
飲めます？それで俺がプレゼントを1個買ってきました。で、女の人だから、福島産のリンゴジュース。これ見た？これ福島産。福島産。サガジュース。福島産の。福島産のリンゴジュース。飲めます？本当に？
うん、全然飲める。
嘘。飲んでみて。美味しいですか？
俺が大和魂。
형님들 앞에 있는 두 명 다 후쿠시마산 사과 주스랑 물 둘 다 마셨습니다. 예, 이게 일단 일본에는 이게 현실입니다. 예, 일단 다 마셨어요. 와, 이게 놈이자 아래다요. 하마루요. 엄마 가래. 와, 다 마시더라고 하는데.
え、逆にこれが飲めない。
これは飲みたかったですね。これは3ダスでいいよ。
もう飲んだ。
俺の3ダス、3ダス、3ダスって知ってます？
甘い、甘い。
甘いね。다 먹었어. 원샷.
あ、そっかそっか。
で、これ福島館で買ってきました。東京の。
ね。
そう、これをなんでやってるかっていうと、そのオリンピックが来年に行われて、で、それで韓国で食べ物とかお水とかが東京に流れてるから、じゃあそれが安全なのかどうなのかっていうのが全部わかんないですよね。
ああ、はいはい。
もうこっちの人じゃないから情報とかも。
ああ、はいはいはい。
で、自分が決めることであって、飲んでも飲まなくても全然 OK です。だから無理やり飲まないようにして、はい。
レイが飲みたかったら飲むし。
自分はもうちょっと、安全性からちょっとすいませんっていうのであれば全然
うん、全然飲めます。
はい、これ開けますね。
大丈夫だし。
후쿠시마에서 산 물을 친구들이 또 먹는다고 하니까 일단 열고 먹는 걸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はい。
いただきまーす。
お。
で、これ飲む姿を。
いただきまーす。
<laughs> おお
これでまた마신다니까、이봐봐 다 마신다니까。
お、괜찮네。
うん。
味がわかる人だね。
味のわかる。
그게.
うん。
お、
おいしい。え、このままいい？
あ、ルナちゃん、ルナちゃん。
근데 옆에 있는 친구도 마셔요.
お、
おいしいおいしい。
飲める。
うん。
あ、福島って言っても別に飲めるよね。
全然大丈夫。うん。
私飲めませんって感じじゃないよね。
うん。
私さっきリンゴジュースを飲んだの。
はい。
여러분들 이렇게 똑같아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뭐 후쿠시마에서 나오든 뭐든 상관없이 이 친구들은 이제 일본 언론을 믿고 일본을 믿고 이렇게 후쿠시마 사는 그냥 자유자재로 먹습니다.
別に大丈夫だよって飲んだの。だか ら別に そんなさ、飲めないとほ とんど ないよね。
솔직히 저는 안 먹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안 먹을 거예요.
本当だね。
네, 그게 제 심정입니다. 예, 저 이게 남아 있거든요, 물이. 예, 이 남아 있는 물을 네가 한번 먹어봐 이러면 나는 예, 꺼지라 그럴 것 같아. 그거는 제 심정이니까. 이 후쿠시마에서 사온 물인데요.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후쿠시마에서 사온 물이에요. 지금 그 후쿠시마가 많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올림픽. 이 후쿠시마 물을 먹을 수 있어요? 아니, これを飲めるか. 와, 일본 사람은 아니, 이거 솔직히 말해봐. 솔직히 먹을 수 있어? 못 먹잖아. 형님도 절대 못 먹잖아. 아니, 나도 못 먹거든요. 내가 이게 똑같은 게 형님들, 한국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100에 100 다 안 먹는데, 근데 일본 사람들한테 먹으면 물어보면 100에 100 다 먹는데. 우와, 와 진짜 까서 한 거 그럼 먹어보러 갈게요. 와 진짜 대단하네 형님들. 후쿠시마 물이거든. 와 진짜 이게 지금 일본 사람들 반응이야.
그리고 참고적으로 완전 명문대 일본에.
이 친구는 엄청 명문대 다니는 친구인데, 와 먹는다니까 이봐봐.
갑자기 간단해.
아마인다 때 민나가 먹은다. 와, 막 일본 사람들은 다 먹는다니까.
절대 못 먹죠. 한국 사람은 절대 안 먹지. 네, 여러분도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예, 일본인들에게 후쿠시마산 물품을 한번 먹여보고 거기에 대한 인식을 한번 알아보고자 영상을 찍었는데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본 사람들에게 물이랑 주스를 다 건넸을 때 아무 꺼리낌 없이 다 마시는 모습을 보여줬고, 제가 뭐 한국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한국 친구들한테도 한 번씩 물어봤어요. 혹시라도 이 후쿠시마산 물을 먹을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100이면 다 대답이 똑같아요. 절대 못 먹겠다고. 예, 그런데 일본인들은 전혀 꺼리낌 없이 먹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아베 정부가 일본인들에게 올바른 정보가 아닌 거짓 정보를 흘리면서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 많이 믿고, 그 다음에 후쿠시마산 물은 괜찮다고 얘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저도 솔직히 뭐 후쿠시마산 물품이 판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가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일 때문에 오시던지 아니면은 뭐 친척분들이라든지 뭐 지인분들이 있어가지고 일본에 오실 일이 있는 분들이 꼭 이 영상을 봐줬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나중에 한일 관계가 좋아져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본에 여행을 오시더라도 꼭 원산지가 어딘지는 꼭 확인하고 물건을 사시기 바라고, 저도 뭐 이 결과에 대해서는 너무 충격적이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봐주시고 조심해서 일본 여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시간 동안 물 안 먹고 참았어요. 그날이 태풍 오는 날, 그러니까 내가 태풍 방송하는 그날 아침이었거든요. 예. 태풍 때문에 마트도 못 가고 해가지고 그랬는데, 예, 그랬어요. 누나도 물 마시잖아. 마시면 되지. 뭐 드세요. 드세요. 먹잖아, 물. 평소에 물 먹듯이.
아, 맛있어. 아, 맛있겠다.
와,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그거 같다.
아.